서론, 본론, 결론 이런 형식으로 글을 써야 하는데 이 글의 주제가 이제 음악학과라고 해서 음악에 관련된 거가 나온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음악에 전혀 관련 없는 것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레슨천재입니다. 자, 오늘은 또 특별한 학생을 또 모셨는데요.
박선재입니다. 고전 게임, 고전 팝송, 그리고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그 고전 덕후지요.
아, 고전 덕후세요?
아, 네.
아, 제가 몰랐네요.
<laughs>
제가 알기로는 원래 작곡 전공이었던 걸로 알아요. 그죠?
예.
근데 작곡 전공인데 어떻게 해서 이제 맨 처음에 작곡을 전공을 한 계기가 있었나요?
중학교 초 때 그때 제가 게임 음악하고 팝송을 좀 많이 들었었는데
네. 아, 아, 게임을 많이 하면 이제 그 음악이 나오니까 굳이 내가 이거를 남의 거를 듣는 게 아니라 내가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하신 건가요?
네, 네, 그가 제, 저한테 이제 음악이라는 거는 이제 밥과도 같은 건데 남이 해준 밥을 이제 먹기보다는 제가 알아서 밥을 해야겠다.
오, 네. 네. 아, 오, 차려서.
네.
오, 멋있는 생각이신데요?
아, 지금은 뭐 그런 생각이 어느 정도 <laughs> 사라지긴 했는데
아, 아. 일단은 작곡 전공으로 들어왔으면 그 작곡으로 대학을 갈 법한데 어떻게 그 음악학이라는 부분으로 도전을 하시게 됐나요?
수험생이 되던 해에 작곡과 입시 요강이 이제 상당히 또 어려워지니까
음, 바뀌어졌죠. 아, 작곡 전공을 하다가 음악학으로 바뀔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려움이 어떤 게 있었나요?
아, 사실 이제 어려움이라는 표현으로는 예, 이거를 표현하기가 좀 부족하고요.
네.
오히려 고통이라고 표현하는
아, 고통까지. 그 음악학에서 필요한 게 영어도 필요하고 다양한 게 필요한 걸로 제가 아는데 어떤 게 필요한가요?
아, 그렇죠. 피아노, 청음, 이제 논술, 영어, 화성 이렇게 되는데 이제 노- 네, 피아노, 청음이 이제 일 차고 나머지 이제 논술, 영어, 화성 이게 세 개가 이 차, 이 차인데 그 이 차에 해당되는 논술이 이제 좀 네, 거기서 점수가 많이 들어가니까
아, 너무 종류가 많네요. 일 차, 이 차. 네네. 네. 포인트군요. 아, 논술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술 논술인가요? 이렇게 쓰는 논술인가요?
이게 쓰는 논술인데
아, 질문이, 시험 문제가 뭔가요? 어떤 종류였나요?
음, 시험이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은 세 시간인가 네 시간인가 안에 그 서론, 본론, 결론 이런 형식으로 글을 써야 하는데 이 글의 주제가 이제 음악학과라고 해서 음악에 관련된 거가 나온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음악에 전혀 관련 없는 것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gasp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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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관련 없는 뭐 주로 뭐 심리학도 나오고 그러나요?
어, 성공과 뭐 행복의 차이점?
이- 이런 게 나왔어요.
아, 굉장히 어떤 추상적인 어떤 주제를 가지고 논술을 하게 되는 거군요.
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답변을 하셨나요?
네. 성공은 사회적으로 이제 정한 기준이고 행복은 개인의 기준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답변을 했는데 이 논술을 할 때 뭐 무의식적으로 쓰다가 뭐 문장 구조에 맞지 않은 뭐 비문이 나온다든지
그렇죠. 음. 네, 네, 포인트. 음. 음, 음, 음. 중언부언하면 안 되고.
아니면은 뭐 중간에 뭐 주제에서 벗어나기라도 한다든지 정작 그 결과물이 제대로 나오는 경우가 네,
네. 음. 아, 안 나올 수 있군요. 그러니까 이 논술을 어릴 때부터 많이 훈련한 친구들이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영어 시험도 보셨잖아요.
네.
영어는 뭐 어떻게 본 거예요?
이게 한, 한 바닥에서 이제 두 바닥 되는 그 진짜 긴 영어 지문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별도의 답안지에다가 그대로 이 번역을 해야 하는데 네, 네.
네. 네네. <gasps> 번역이 영어 시험이었군요. 네.
그래서 너무 길어서 이제 그 사전까지 들, 사전이 허용돼요.
아, 아, 사전은 허용되고, 어,
근데 어, 중요한 거는 또 이- 이게 또 논술보다 시간이 좀 더 더 줄어드니까 그 시간에 쫓길 수가 있어요.
아. 굉장히 이게 준비할 게 뭐 스펙트럼이 넓어서 이렇게 그거가 어려울 것 같네요. 준비하는 그 과정이.
아, 그렇죠.
일단은 선재 학생은 현역에서 붙었기 때문에 학교 수업하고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네. 그 수업 시간에 이제 제가 또 집중하고 진심으로 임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태도가 제가 저한테 수시 공부에 이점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음악이 됐든 뭐가 됐든 어느 한 분야에 진심이고 또 그 분야를 좋아하게 되면 인생은 즐거워집니다.
네. <gasps> 너무 명언인데요. 즐거워, 좋아하는 걸 찾으면 정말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안녕!